폭염이 시작될 때 김씨는 이거 뿌리고 고추가 주렁주렁입니다. 화면 두 번 빠르게 터치하시면 더 많은 농사 정보 받아보실 수 있어요. 올해 장마가 예년보다 이 주나 빨리 끝났습니다. 지금부터 칠월 내내 폭염이 계속될 거라는데 이럴 때 김씨는 꼭 뿌리는 게 있습니다. 바로 큰손 액상이에요. 이게 왜 좋냐면 첫째, 기공 조절 효과. 기공이 많아서 물이 날아가 버리는 걸 큰손 액상이 막아줍니다. 잎의 기공수를 조절해서 수분 증발을 확 줄여줘요. 둘째, 햇빛 차단. 한낮 땡볕에도 얇은 막이 생겨서 직사광선으로부터 잎을 지켜줍니다. 덕분에 잎이 안 타고 수분 스트레스가 적어요. 셋째, 해충 방지. 총채벌레, 진딧물 같은 해충의 흡즙 피해를 막는 막까지 생기니까 해충 피해가 덜 생기는 효과까지 있습니다. 사용법도 간단해요. 물 이십 리터 한 말에 이십 밀리리터를 희석해서 오에서 칠 일 간격으로 삼 회 이상 뿌려주면 효과가 딱. 제 경험상 이거 뿌린 밭은 뙤약볕 아래서도 잎이 아주 싱싱합니다. 폭염 때문에 고추밭이 시들하다면 큰손 액상 꼭 한번 써보세요. 결과가 달라집니다.